아, 최 선생, 우리 지금 여기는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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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온 건가?
아, 요즘 중고등부 아이들이 집에만 있고 나가 놀지 못하고 맨날 맨날 그냥 허무하게 있잖아요. 그니까 우리가 여기 대신 나온 거지.
아, 우리가 그러면은 중등부, 고등부 친구들을 대신해서 어디 뭐 가, 가주는 건가?
맞지, 맞지. 바로 그거예요, 그거.
아, 이, 그러면은 우리가 학생들을 대신해서 어디 간 다음에 그거를 찍어서 학생들한테 뭐 보여주는 브, 브, 브이로그? 브이로그 찍는 건가?
그치, 브이로그예요, 브이로그.
아하, 그러면은 우리가 학생들을 대신해서 어디를 가는가?
조용하고 저 따라와요.
여기가 바로 어, 연세 University, 어, 연세대학교다. 어, 이 말, 이 말이야. 우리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가요.
광혜원. 어, 기독교가 우리 대한민국 조선 땅에 처음 들어오고 나서 했던 것, 예수님이 했던 거랑 어떻게 보면 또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.
아픈 사람을 어, 다시 새롭게 고치는 데 있다, 리프레시 하는 데 있다. 난 또 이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, 최 선생.
김 사장 아주 탁월해요, 탁월해.
네.
아, 좋아요. 김 사장, 이제 우리 어디 가요?
아, 혹시 이 시 알려나 모르겠어요, 최 선생.
뭔 시?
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.
오, 그거 유명한 사람 시 아닌가?
아, 최 선생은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입니다. 아, 윤동주 시인이 공부한 곳이 바로 이 연세대학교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연희 전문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공부를 배웠단 말이에요.
연희 전문학교 맞아요.
어, 기독교 학교인 어, 연희 전문학교에 다녔던 이유는 어, 윤동주 시인의 또 아버지가 교회 장로님이세요.
장로예요.
신학을 배우는 건물에 들어가면 아마 윤동주 시인과 관련된 어, 정보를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윤동주 문학동산이라고 해요.
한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네, 올라가 봅시다.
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하나님이 보시고 있다고 생각하면 아, 이 괴로운 마음을 시적으로 잘 표현한 그 시예요.
아, 부끄럽지, 부끄럽지.
네.
저건 뭐예요, 저거? 김 사장 이거 뭐야? 저기 앞에 있는 것들 올해.
어, 우리 한번 가볼까요? 이게
어이, 가봅시다, 가봅시다.
항간에 그 떠도는 소문으로는 여기가 바로 이 연세 University의 어, hot place.
오, hot place가 뭐예요, 김 사장?
아, hot place, 어, 뜨거운 장소다 이 말이지.
Place. 아, 뜨거운 장소. 아, 좋네, 좋네.
뜨-, 왜 뜨거운 장소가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, 어, 뜨거운 장소겠죠. 우리 한번 어, 어, 저 동상이 뭐 하나가 어, 있는 것 같은데, 어,
동상 이몽이요.
어, 동상 한번 보러 가봅시다.
동상.
자, 뭐 이 사람은 뭐 누굽니까?
이 사람은 언더우드예요, 언더우드.
어, 언더우드가 뭐 어떤 걸 한 사람인데요?
아, 언더우드는 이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전문학교를 세운 아, 선교사님입니다. 아, 무슨 사진이야, 사진. 아이, 남자 소리요.
아이, 이게 다 기념이야. 자, 하나, 둘, 셋.
그래요.
김치 사랑해요.
아이,
어, 어 이제 뭐 연세 University는 다 돌아본 것 같으니까 어, 좀 더 이제 우리 도림교회랑 가까이 있는 곳으로 한번 또 가보자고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요.
에, 에.
가봅시다. 김 사장, 이 붉은 벽돌은 뭐예요?
여기는 이제 어, 칠십 년대까지 어, 형무소로 사용했던 어, 서대문에 있는 어, 서대문 어, 형무소입니다.
그러면 여기가 일제강점기에도 사용했던 곳이죠.
어, 우리 최 선생이 잘 아는구만. 이제 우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이제 팔십칠 년까지 약 팔십 년간 운영이 되어 온 거죠. 독립운동을 하다가 잡힌 사람들 여기 많이 들어와 있죠.
좀 돌아보세요.
아, 여기 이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많은 분들의 이제 그 사진이 여기 걸려 있네요.
사형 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교수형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참 이제 바가지에 넣어서 담갔다가 또 이제 숨이 멎을라 하면 꺼냈다가 담갔다가 숨이 멎을라 하면 꺼냈다가 계속해서 이제 찔러대는 거지, 저기 저거에다가.
아이고.
아, 이 상태로 몇 주일씩 있었던 거네. 그래서 이제 발로 차면은
김 사장, 어땠어요?
참 이거 가슴이 먹먹해지고 마음이 참 짠해지는구만.
아, 저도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
독립운동을 하셨지만 우리에게 잊혀진 독립운동가들의 얼굴 사진입니다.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지, 최 선생.
아, 뭔 또 사진이에요. 그만 좀 찍어요.
그 뭐 요즘 애들 보니까 뭐 무슨 구레명 올리던데.
무슨 그램, 킬라그램.
그럼 우리 한번 어 이제 우리나라의 독립을 기념하면서 대한독립 만세 한번 하고 이제 서대문 형무소를 끝내볼까?
그래요. 그래요.
대한독립 만세!
대한독립 만세!
대한독립 만세!
만세!
대한독립 만세!
만세!
아, 이제 우리가 이제 서대문 형무소도 다 둘러봤으니까 마지막으로 딱 한 군데만 더 가보고 이제 요번을 마칠라 그래.
아, 그만 좀 가요. 힘들어요. 그만 가요.
예. 이제 우리가 양화진이라는 곳을 갈 텐데 여기와는 또 다른 곳이니 한번 가보자고.
양화진
음.
가봐요. 고고싱.
세 번째 장소인 양화진 선교사 묘원.
오.
예, 여기에 왔습니다. 이제 마지막 last 어, 어, destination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여기는 합정역에서 우리 교회와 가깝죠. 합정역에서 잠깐만 걸어오면 올 수 있는.
김 사장, 여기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?
아, 여기는 그 이제 예전에 아, 코리아로 오신 아, foreign missionary들이 여기서 묻힌 장소인 거죠. 아, important meaning이 많지. 한번 어, 들어봐 봐요. 어, 여기 그 조선 땅에 어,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외국 선교사분들이 많이 들어왔다는 걸 어, 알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혼자만 왔겠냐고. 가족들이랑 같이 왔지. 그 와이프랑 이제 또 어? child랑 같이 왔단, children이랑 같이 왔단 말이에요. 열심히 이 조선을 위해 눈물과 땀을 흘린 그들이 고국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곳에서 잠들었어요. 그 우리 연세 University에서 들은 언더우드, 아펜젤러도 여기에 있고, 어, 스크랜튼, 무어, 레이놀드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이 여기에 묻혀있단 말이지.
오, 신기하네.
어때? 아주 그 meaning이 아주 important하지? 한번 천천히.
Meaning이 important 하지요.
예, 예. 아, 우리 한번 그러면 어, 둘러보자고.
김 사장, 오늘 어땠어요?
음. 아, 오늘 아주 의미 깊고 좋았지. 우리 도림교회 중등부, 고등부 친구들도 아주 좋았을 것 같아.
아, good이에요, good.
응. 음.
우리 그러면 노래 한 곡 할까요?
그럼 우리 어, 좋아. 노래로 마무리하자고.
아, 좋어, 좋아.
음.
그대를 위한 도림교회, 그대와 함께하는 그대를 위한 중등부, 그대를 위한 고등부, 선생님과 문제 푸는, 맞추고 선물 받는 그대를 위한 청소년부, 교회 학교 행복해요.
수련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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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련회.